가수 이미자 칠십팔가 육십 주년을 맞이해 새 앨범을 발표했다. 이 앨범에는 이미자의 육십 년간 목소리가 함축해 담겨있다. 이미자는 이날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육십 년간 히트했던 곡들을 짧게 소개하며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이라는 글귀로 끝맺었다. 천구백오십구 년 데뷔해 한국의 모진 세월을 함께한 이미자의 짧지만 진심이 담긴 인사였다. 이미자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서울 중구에 위치한 웨스틴 조선 호텔에서 육십 주년 이미자 기념 음반 및 신곡 발표회 기자간담회를 열었다. 이미자는 올해 육십 주년을 맞은 것에 대해 육십 년 동안 정말 보람된 일도 많이 있었지만 힘들고 어렵고 정말 견디기 어려웠던 시대가 더 많이 있었다라며 동백 아가씨가 히트되면서 천구백육십 년 초가 내가 가장 바쁜 때라고 생각한다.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줄까 생각해보니 그 당시에 우리가 너무나 살기 힘들었고 그 역경을 대중분들이 애쓰고 참고 견디고 그래서 우리의 잘 사는 나라가 있게 된 것 같다. 그때 당시가 내가 바빴던 이유는 너무나 어려웠던 시기에 노랫말이나 목소리가 맞았던 것 같기 때문이다라고 밝혔다. 이미자는 이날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앨범 노래 인생 육십 년 나의 노래 예순곡을 발표한다. 이미자는 이번 앨범에 대한민국의 성장과 함께해온 그의 대표 음악을 엄선하여 리마스터링해 수록했다. 올해는 이미자가 지난 천구백오십구 년 열아홉 순정으로 데뷔한 후 활동한 지 육십 주년이 되는 해로 의미가 깊다. 이미자는 육십 년간 활동할 수 있었던 원동력에 대해 팬들의 사랑이다. 내 곡이 금지곡이 되어 나오든 안 나오든 팬들이 항상 불러줬다. 그 힘으로 힘든 순간을 버텨냈다고 설명했다. 더불어 어려웠던 시기에 대해 이미자의 삼 대 히트곡이 금지곡으로 묶였던 때가 있다.
케이비에스 음악 차트에서 삼십오 주간 일 위를 했던 곡이 하루아침에 차트에서 없어졌을 때는 정말 힘들었다며 그때 그 곡이 동백 아가씨 기러기 아빠 섬마을 선생님이었다. 목숨을 끊어놓는 것과 같은데 그때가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다라고 말했다. 이에 이미자는 앨범 발매에 대해 이번에 앨범을 내는 목적은 여러분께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건 많이 솔직한 이미자의 사랑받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했다. 이어 가장 바빴을 때, 가장 기뻐야 했을 때 항상 나의 뒤에는 꼬리표가 있었다. 이미자의 노래는 질 낮은 노래다, 천박하다 등의 말이다. 그 당시 이미자의 노래는 술집에서 젓가락 두드리면서 반주에 맞춰 부르는 노래라는 인식이 있었다. 나에게 소외감을 느껴지게 하는 말이었다라고 고백하며 나도 서구풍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 바꿔볼까 하는 생각도 있었지만 참고 견뎠다. 아마도 육십 년이 흐른 지금에 와서는 내가 잘 절제하면서 잘 지내왔구나, 잘 지탱했구나 생각이 든다. 자부심이 든다. 이 앨범은 일, 이, 삼 시리즈로 만들었다. 성격이 다른 곡들로 채워 넣었다고 설명했다. 이미자는 이번 앨범에 실린 신곡에 대해 열세 곡 정도가 신곡이다. 아날로그가 사라져가는 시대이지 않나. 콘서트에서 부른 곡들을 라이브로 넣고 싶었다. 나이대별로 부른 곡들을 현실성 있게 담아 넣었다. 육십 년 동안 지내온 세월에 따라 변한 나의 목소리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다. 이미자는 또 해외 문물에 잊혀가는 우리의 전통가요를 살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뿌리를 잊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없더라도 우리의 뿌리를 지키는 노래는 항상 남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전통가요에 대한 애정을 당부하기도 했다.
이미자는 활동하는 육십 년간 동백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서울이여, 안녕하씨 등 히트곡만 사백여 곡에 달하는 국민 가수다. 그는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대중음악의 아이콘이었고 한국전쟁 후 민족의 한을 달래주던 가수로 정평이 났다.